안녕하세요. 주식잼입니다. 주말 잘 다들 보내시고 계시죠? 오늘은 또 이제 코스피 종목이 좀 많기는 많은데 오늘 한번 주말 또 사실 어제 정도 말씀을 드려놔서 공부하시 좀 늦었죠, 그죠? 휴니드라는 종목인데요. 휴니드라는 종목은 통신장비로 부분인데 일단은 이 종목을 이제 또 접근해 보는 방법은 열에 10번 똑같습니다. 저는 지금 이제 고점 부분이 아주 고개를 이렇게 내밀고 있습니다. 그죠? 앞에 이 부분들도 다들 저항대에 받쳐서 지금 다 내려온 오고 나면 오르고 또 이렇게 됐는데, 이 부분들은 조금 이제 이 부분만 가까이 한번 또 클로즈업 해보면 여기가 되죠. 그죠? 이런 부분들이 다들 그 종목이 들어왔다가 머무르고 가니까 이 종목은 이 종목의 그 시가를 깨지 않는 범위, 그죠? 이 캔들의 시가를, 이 캔들 시가가 9160원이네, 그죠? 9160원을 아마 깨지 않는다면 이거는 조금 이제는 앞쪽에서 그 하지 못했던 어떤 부분을 해야 되지 않을까. 작년 4월 달부터 1년 동안 좀 이렇게 머무르고 좀 박스권에 있다는 건 요거 한번 좀 의심할 필요가 있겠죠, 그죠? 요거 한번 참고해 보시고, 다음에 이제 이수화학입니다. 이수화학. 이수화학은 지금 이제 제가 여기 그때 한번 올라갔을 때 4등분 하는 거를 아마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, 요거는 이제 이 부분을 지금 현재 하고 지금 요 240일 검정 라인이 있죠, 그죠? 요거 240일선 부분을 뭐 이렇게 지지를 받고 움직임이 된다면, 근데 이제 이게 여기도 사실은 이제 저점을 이렇게 높여 돌아 앉아 갖고 요 바닥하고 여기 한 번 더 이렇게 이제 그 저점을 높이는 특정한 지점이 있어야 되겠죠. 요런 어떤 부분에 한번 터치를 해주고 올라가야 힘이 있겠죠. 그죠? 그래서 이수화학은 그런 타점 부분, 그러니까 바로 따라간다는 것보다 이게 한 번 더 눌려주는 부분인데, 이수화학은 자리라든지 이런 부분들에서 앞쪽에 있는 이 부분들이 지금 그죠? 이 상단에 있는 이 부분들을 좀 밑에 있는 부분까지 또 내려왔다가 아마 턴하는 이런 과정을 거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또 이수화학 한번 살펴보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웰바이오텍인데요. 웰바이오텍도 실질적으로 이렇게 쭉 하방을 쭉 그렸죠. 그죠? 하방을 그렸는데 이것은 약간 조정을 좀 주겠죠. 근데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런 게 보시죠. 뭐 이 물량 들어왔던 흔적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죠? 이렇게. 이거는 제가 가지고 있다가 이제 수익을 내고 나왔던 종목이기도 합니다. 제가 조금 성급함을 갖고 여기에 제가 들어갔다가 여기 나왔는데 뭐 수익은 뭐 꽤 되겠죠. 근데 가지고 있을 때는 이 종목을 말씀 못 드리니까 제가 이제 매도를 하고 말씀드리는데, 여기 보시면 이런 게 이 종목들은 다들 뭐 어떤 접근하는 방법은 다 다르니까 여기 한번 보시면 여기에 해가지고 여기에 가서 요날 음봉이 떨어지는 날 약간 제가 그 매도 처리했는데요. 이런 종목들은 아직도 뭐 그렇게 지금 이제 여기에 있는 그 매집의 흔적들, 그죠? 세력들이 들어온 거에 비하면 아직 시작에 아직 안 되겠죠. 저도 아직 이건 참 지금은 제가 들고 있지 않으니까 말씀드리고 또 제 공략을 한번 해봐야 되겠죠. 그죠? 이건 뭐 기다림을 조금만 더 이제 해서 또 아마 약간 또 상승이 그 어떤 전환을 해가지고 어제도 금요일 날 보니까 3.27%나 되는데, 요거 한번 뭐 약간 눌림이 아니면 요거 횡보를 쭉 하다가 보시면 요거 있잖아요. 요거 횡보를 이렇게 쭉 요 부분을 깨지 않고 횡보를 쭉 하다가 한번 탁 거래량 들어와도 괜찮겠죠. 그죠? 그때 접근해도 된 거 상관이 없다, 이렇게 보여지는 종목이기도 합니다. 자, 그러면 콤텍시스템이 보였습니다. 콤텍 시스템은 또 이것도 마찬가지죠. 이 하방에서 조금 전에 여기에 보면 웰바이오텍의 이제 이 부분 정도 되겠죠. 여기, 그죠? 요 어떤 부분 정도 될 거라 보여지는데, 그죠? 이렇게 보시면, 자, 여기 보시면 요렇게 웰바이오텍 하면 요 정도, 네, 보여지는 걸 볼까요? 자, 여기도 마찬가지 횡보를 이렇게 하고 있는 부분에 이 부분이 되겠죠. 그죠? 근데 이것은 이제 웰바이오텍만큼 여기 부분이 굉장히 거래가 많이 들어온지는 않았습니다만 앞쪽에 있는 이런 부분들을 한번 믿어보는 거죠. 그죠? 앞쪽에 있는 걸 한번 믿어보고 이 종목들도 보면 이렇게 계속 털어 물량을 그 공포감을 조성을 하고 이렇게, 그죠? 공포감을 조성하면서 자기들은 물량을 매집해가는 이런 흔적들이 보이니까 이건 좀 더 이제 개미들이 공포감을 이제 어느 정도는 털고 나면 이에도 작업할 수 있는 공간이 생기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는데, 여러분들도 한번 살펴보시고요. 그리고 이제 평화산업입니다. 평화산업인데, 평화산업은 이게 뭐 자동차 중에 이제 수소 관련된 차죠. 평화산업. 요거는 조금 더 잠잠합니다. 여기서 위치는 괜찮습니다. 그죠? 저점을 계속 높이 올라가고 있습니다. 근데 이게 여기에 작업을 했던 사람들, 그죠? 여기에 작업했던 사람들이 과연 이걸 이렇게 올릴 것인지, 아니면 한 번 더 여기 이 부분 따라오지 말라고 한 번 더 털어버리려고 어떤 작업을 한번 해 나갈 수도 있겠죠. 그죠? 그렇게 해서 일단 평화산업은 지켜볼 필요가 있는 종목입니다. 충분하게 어떤 가능성도 있고, 그죠? 다음에 이제 그 운송을 할 수 있는 그 KCTC인데요. 자, 요것도 사실은 요 앞에 요게 이 많은 물량들 여기서 이렇게 작업했던 사람들의 이런 부분들이 여러분들 보시는 것 어떤가요? 뒤에 물량을 버린 것 같습니까? 이게 안 빠져나갔다고 보이지 않나요? 자, 그리고 그 와중에서 그래도 그 내려가는데도 틈을 주지 않고 계속 여기서 이제 이거는 상승 전환에서 요 내려오는 이 가운데서도 이렇게 보세요. 내려오고 있는데 불구하고 개미들을 계속 공포를 줘서 물량을 털어버리거든요. 그래하고 나서 이 부분들도 이 부분 쪽에서도 지금 이렇게 보시면 아주 어제 금요일까지도 한번 들었다 놔버렸네요. 그죠? 들었다 놓고 들었다 놓고 들었다 놓고 하네요. 그죠? 자, 241선을 기준으로 해서 하방에서 돌아앉고 했으니까 한번 이 KCTC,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그 운송에 대한 부분들은 KCTC 뿐만 아니라 흥아해운도 실질적으로 내가 말씀드리지는 여기는 안 했는데, 일단 해상운송 쪽에서도 보시면 여기도 보면 이렇게 앞쪽 길 한번 끼를 낸 거죠. 아주 그냥 점상으로 몇 번 때리고 쫙 뺀 뒤에 여기에서 다시 물량을 한 번 더 소집을 하고 다시 행보를 조금 하다가 이 작업 자체를 관망 아니면 재도전한 부분을 만들고 있는 것 같은데, 그래서 흥아해운은 그렇게 했는데 이제 KCTC 같은 경우는 앞쪽에 여기 너무 이렇게 아주 그 호화찬란하게 어떤 부분들께서 오히려 KCTC를 한번 살펴보게 된 거고요. 그리고 식품주 중에는 뭐 앞으로 이제 우크라이나 사태로 해서 뭐 곡물 뭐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많이 그거 하기 때문에 식품 쪽 아니면 곡물 쪽에 뭐 그거 보면 뭐 미래생명과학이라는 옛날에 그 또 비료주 효성요양비 뭐 누보 또 뭐 있죠? 남해화학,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그 많이 올라갔는데 이게 코스피 상에서는 삼양식품이 좀 무거운 종목이잖아요, 그죠? 그런데도 자리는 괜찮아요, 그죠? 그리고 뭐 이런 부분들은 뭐 적자 기업은 일단 아니니까 조금 금액이 되신 분들은 이게 이제 살펴보고 접근해도 괜찮은 부분이 있으실 것 같아서 한번 살펴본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제 코스닥 종목 한 네 종목 살펴볼게요. 베셀입니다. 베셀. 베셀도 앞쪽에 여기 있는 부분들은 여기 한번 했는데, 그런데도 여기도 보면 한번 이제 그 쉽게 말씀드려서 여기에 있는 이런 부분들 있잖아요. 그죠? 요런 매집단들이 여기에 물량을 이렇게 들어 올렸는데 여기에 글쎄 물량을 이만큼 들어올리면 내가 같으면 <laughs> 팔았었겠죠. 여기가 보면 이제 쟤를 기준하는 게 좀 우습습니다. 왜냐하면 이분들은 대단한 분들이기 때문에 만약 여기에서 뭐 저 그 팬데믹 상태에서 여기에서 아마 대충 뭐 한 여기까지 한번 볼까요? 160% 된다, 그죠? 근데 여기 이렇게 보면 여기에서 물량이 안 나온 것 같지 않나요? 요렇게 왔는데 그래서 물량이 이만큼 빠졌어요. 그죠? 그 와중에 한번 들어오고 좀 지켜보고 여기에서 한번 해볼까 말까를 여기에서 아주 그냥 한번 해보다가 쭉 그 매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하여금 또 여기 정도에서 이제 한번 손보도록 기회를 주고 좀 빼고 이렇게 올라왔기 때문에 삼양식품도 이제부터 조금 더 관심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요. 일승입니다. 다음에 일승. 일승도 보시면 뭐 이런 거 제가 어쩔 수 안 볼 수가 없어요. 이런 좀 이렇게 되는 이런 부분들 봐야 뭐 이렇게 그죠? 내려오면서 계속 하방 그리면서 이거는 돌렸죠, 그죠? 여기는 돌렸는데 이것도 보시면 자, 저점 높이면서 여기부터는 이제 고점도 높여가고 있는 중이죠, 그죠? 그런 부분들이 요거는 뭐 보니까 진폭이 굉장히 한 번씩 보면 진폭이 커요, 그죠? 여기서까지 진폭이 30% 넘고 여기도 여기까지 여기도 한 30% 거의 다 진폭, 파도 진폭으로 보면 저점과 고점을 향해서 가는 거 보면 꽤 높은 비중으로 날아가고 왔다 갔다 하니까 이것도 어제도 보니까 꽤 높게 갔다 왔다, 그죠? 자, 이런 종목들은 이런 어떤 조금 이렇게 이게 그 특징을, 이 종목의 특징을 한번 차트상 잘 살펴보세요. 이게 보니까 한번 들었다가 조정 주고, 그죠? 들었다가 조정 주고, 또 약간 이따 들었다가 조정 주고, 다음 들었다가 조정을 주겠죠. 요것도 요 정도 지금 뭐 요 부분, 요것도 시가를 깨지 않으면 한번 조심성 있게 한번 접근해 봐도 나쁘지 않는 자리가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는데, 한번 보시고, 지금 뭐 조선주들이 약간 또 움직임이 하는 데도 있어요. 그죠? 다 지금 이제 하도 다른 게 이슈가 많아. 그 우크라이나 사태 때문에 다른 게 이렇게 이슈가 많은데 아마 이런 부분들도 아마 끝나고 나면 좀 움직임이 더 활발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. 한국전자금융인데요. 한국전자금융. 요거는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만 약간의 그 대칭 이론이죠. 그죠? 대칭 이렇게 아래로 240 여기에 있는 이 부분만큼 여기도 이만큼 횡보를 해줬는데 이제 그걸 뛰어넘어서, 그죠? 그럼 여기부터는 다시 여기에 있는 부분만큼 다시 뭐 이렇게 위쪽에 한 요 20% 이상은 아마 충분하게 공간이 있으니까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인성정보입니다. 인성정보. 인성정보는 약간 아래쪽이죠, 그죠? 인성정보 같은 경우에는 뭐 혹시나 이제 제가 저번에 볼 때 지금 우리들이 그 제가 그 유튜브에서 보여드린다는 그 신호들인데 이런 게 한번 요면 요건 한번 신호 따라 한번 해보기 뭐 이런 거 한번 해봐도 괜찮겠죠, 그죠? 요 검정색 신호라도 이런 거는 제가 그때 인터넷상, 유튜브에 그 무료로 드린 적이 있기 때문에 그거 받으신 분들은 그거는 부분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. 어쨌든 오늘 뭐 1월인데 또 밖에 나들이 하시고 들어오신 분들도 계실 거고 또 들어오려고 하신 분들 하여튼 이 보게 되면 또 다음 주는 좋은 또 성과가 계시기를 기대합니다. 오늘 여기까지 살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